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코인 쉽고 간단하게 핵심만 알려드리는 박 대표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플로키에 대해서 살펴볼 텐데요. 자, 이 플로키가 너무나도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최근에 삼월 달에 매우 탄력적인 모습이 포착이 되었는데, 자, 다른 코인들 같은 경우에서는 삼월 달에 고점을 찍고 대부분 이렇게 밀리면서 원래 자리로 회귀 현상을 보인 것이 대부분입니다. 또는 바로 아직까지도 지금 중간 정도에서 어, 눈치 보고 있는 장세가 이어지면서 지금은 어, 지금 방향성이 결정되지 못하고 있는 구간이 대부분인데, 이 플로키 같은 경우에서는 어때요? 저점이 높아지면서 어느새 직전 고점 돌파 시도가 나오고 있는 모습이죠. 그만큼 다른 코인들에 비해서 상당히 상대적으로 강한 모습이 나타나고 있다라고 언급을 드릴 수가 있는데, 자, 이런 흐름이라면 충분히 직전 고점을 돌파하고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에서 다만 조금 아쉬운 게 무엇이냐? 바로 이 거래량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자, 보통적으로 직전에 있는 이 거래량, 고점에 형성되어 있을 때 터졌었던 이런 거래량보다 못 미치면은 어떻게 된다? 대부분 돌파하지 못하고 오히려 실망 매물이 출회가 되면서 조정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자, 바로 전에도 오월 달에 고점 돌파 시도가 나왔는데 딱 한눈에 봐더라도 이때 터졌던 거래량보다는 상당히 못 미치죠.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조정이 나왔는데 그나마 다행인 거는 저점이 높아지고 있는 만큼 아직은 받쳐주고 있는 힘이 있다 보니까 반등이 또 한 번은 나올 거는 같아요. 근데 제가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은 이때 터졌던 거래량만큼은 터져 주어야 합니다. 또 못해도 비슷하게는 나와야 돼요. 더욱 좋은 거는 뭐예요? 이때 터졌던 거래량보다 훨씬 더 많은 거래량이 수반이 되어야 되겠죠. 그래야지만 직전에 있는 매물을 수반하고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자, 이것도 확률적이지 무조건 돌파한다 이거는 아니에요. 그만큼 현재 구간이 너무나도 중요한 시점이다라고 언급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차트를 조금 길게 놓고 보게 된다면 지금 이 플로키 같은 경우에서는 신규 상장한 코인인데 보세요. 이때도 터졌었던 거래량, 자, 고점 고점이죠. 자, 여기를 돌파하기 위해서 어때요? 이때 터졌던 거래량보다 훨씬 더 많은 거래량이 수반이 되었죠. 그러면서 장대 양봉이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강조해 드리는 게, 자, 절대 급등할 때 쫓아가지 말자라고 말씀을 드리죠. 제가 여러분들한테 강조해 드리는 게 몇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한 가지가 오랜 기간 동안 박스권을 돌파하지 못하다가 박스권을 돌파하고 첫 번째 조정에서는 반등 나올 확률이 높다. 자, 그리고 두 번째, 바로 신고가를 경신하고 첫 번째 조정에서는 반등 나올 확률이 높다. 근데 이 플로키 같은 경우에서는 어때요? 직전 고점 돌파하고 바로 첫 번째 조정이 나왔죠.
자, 첫 번째 조정이 나오다 보니까는 결국에는 이 첫 번째 조정보다 반등 나올 수 있는 확률이 높다. 돌파하고 첫 번째 조정, 그리고 다시 한번 추가적인 상승이 나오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강조해드리는 게 절대로 장대 양봉이라고 해서 급등할 때 쫓아가지 말자라고 정말 지겨울 정도로 목에 피를 토하는 정도로 강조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예를 들어서 마이네이버 앨리스 정말 미친 듯이 정말 놀라울 정도로 급등하고 있는데 절대 이렇게 급등할 때 쫓아가지 말자는 거예요. 왜? 고점에 물리기 일수이기 때문에 올라가면 떨어지고 떨어지면 반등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 올라갈 때 급등주에 현혹돼가지고 쫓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조정 나왔을 때 충분히 싸게 잡는 것이 잡을 수 있기 때문에 그것이 바로 핵심 중에 핵심이라고 말씀을 드리죠. 자, 그런 만큼 이 플로키도 신고가를 경신하고 첫 번째 조정 싸게 타이밍 나오고 조정시보다 첫 번째 조정은 반등 나올 확률이 높다. 결국에는 추가적인 상승이 나왔습니다. 자, 지금 이 플로키 같은 경우에서는 제가 보게 되면은 어떤 흐름이냐, 일단은 흐름은 나쁘지는 않아요. 패턴은. 자, 직전 고점 돌파하려고 하는 시도가 나오고 있고 또한 저점이 높아지고 있고, 그렇다면은 뭐다? 지금 현재 여러분들 바로 역삼각형 패턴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삼각형 패턴이 있고 역삼각형 패턴이 있고 대칭 삼각형 패턴이 있어요. 이 대칭 삼각형 같은 경우에서는 어, 바로 위에서 눌러주고 있는 힘, 그리고 아래에서 올려주고 있는 힘이 팽팽하기 때문에 어, 매수와 매도 공방이 상당히 치열하고 어느 한쪽으로 힘이 기울이지가 않았다. 그만큼 팽팽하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이거는 언제든지 위로든 아래로든 갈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삼각형 패턴은 고점이 점점 낮아지고 있기 때문에 그만큼 눌러주고 있는 힘, 바로 매도세가 우위를 점하고 있는 만큼 위로 올라갈 수 있는 확률도 있지만은 올라갈 수 있는 확률보다는 아래로 떨어질 수 있는 확률이 조금 더 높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이 플로키는 뭐예요? 어, 바로 삼각형을 뒤집어 놓은 역삼각형 패턴이죠. 자, 이 역삼각형 패턴은 저점이 올라가고 있고 고점이 수평을 이루고 있기 때문에 바로 매도보다는 매수세가 우위를 점하고 있다. 그래서 아래로 떨어질 수 있는 확률보다는 위로 돌파할 수 있는 확률이 조금 더 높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다고 해가지고 무조건 백 퍼센트다 아니다. 보통 육 대 사 정도 어, 높, 어, 돌파할 수 있는 확률이 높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만큼 지금 패턴은 뭐다? 상당히 좋은 패턴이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리고 항상 이 꼭지점 부분, 부분에서 방향성이 결정되는 바로 변곡의 구간인 만큼 이제 그 방향성이 결정되는 바로 시기이고, 어, 이 역삼각형 패턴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위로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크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 만큼 여러분들 이 플로키 조정이 나오더라도 너무 이렇게 잔파동에 흔들리지 마시고요. 지금 현재 흐름 너무나도 좋기 때문에 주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현재 이 구간에서 고민이 되실 거예요. 관망을 해야 되는 건지 매도를 해야 되는 건지 더 끌고 가야 되는 건지 고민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아무래도 개인 투자자가 가장 힘들어하는 게 바로 이런 매수와 매도 타이밍이기 때문인데요. 왜 매수와 매도 타이밍이 어렵냐? 자료와 정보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야기 나오는 것이 세력에 대한 손바뀜이 나타나면서 추가적인 시세 분출이 나올 수 있을 것이라는 자료와 정보가 돌고 있는데요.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그래서 바로 이 플로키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상세히 나와 있는 거 여러분들 대응 전략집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해 드릴 테니까 받아가셔서 도움되길 바라겠습니다. 대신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 눌러주세요. 자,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오팔칠삼 이삼칠이 전화번호로 플로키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료집 아래는 신규 매수, 추가 매수, 목표가와 손절가가 있고요. 세력에 대한 평단가와 향후 시나리오까지 하나 빠짐없이 모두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어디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상세히 나와 있기 때문에 자료집 보시고 시키는 대로 따라만 해주세요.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오팔칠삼 오팔칠삼 이삼칠이 전화번호로 플로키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도움을 한 가지 더 드리려고 하는데요. 최근 들어서 코인 관심 종목을 공개해 드리고 있는데요. 그 결과 확실히 서서히 뭉칫돈이 몰리면서 하나둘씩 급등하는 코인이 속출하는데 제 이 영상들을 보면은 제가 어떤 코인을 추천했는지 아마 확인이 가능하실 겁니다. 자, 저는 절대로 거래량이 터지면서 이미 급등한 종목에는 관심이 없는데요. 이런 종목은 결국 고점에 물려서 큰 낭패를 보기 일수이기 때문입니다. 아직 바닥권에서 상승하지 못하거나 고개를 서서히 들고 있는 상승 초입 구간에 있는 코인을 매수해야지 여유롭게 수익을 달성하고 있고요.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일같이 이 영상과 함께 문자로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모든 종목들 급등하기 전 바닥권에서 공개를 해드려서 아마 여러분들 여유롭고 편안하게 수익을 달성을 하셨을 거예요. 자, 여러분들 그랬기 때문에 감사하게도 많은 분들이 이렇게 수익 인증을 보내주셨는데요. 뭐 적게는 사 퍼센트 그리고 적게는 뭐 팔 퍼센트 이렇게 수익이 나신 분들도 계시지만은 보통 이십 퍼센트 그리고 뭐 삼십육 퍼센트 사십 퍼센트 이렇게 꾸준하게 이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 수익을 달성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단 하나의 거짓 없이 백 퍼센트 구독자분들의 실제 수익률 현황이며 매일같이 정확한 타점이 오면 관심 종목을 공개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에서는 뭐 오십 퍼센트, 십육 퍼센트, 뭐 칠 퍼센트 이렇게 수익률이 다른데요. 자, 적게 먹은 분들은 뭐 안전하게 십 퍼센트 미만에서 수익 실현 달성하시는 거고, 절반 수익 실현 하시는 분들은 뭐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추가적으로 가져가면서 수익을 극대화시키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서 뭐 스레스홀드, 뭐 헌트, 토박 토큰, 자, 이런 종목들 급등을 했었죠. 자, 정확하게 저점에서 급등하기 전에 공개를 해드려서 이렇게 경이로운 수익률을 달성할 수가 있습니다. 자, 매일 백 퍼센트 무료 단타 코인을 받는 방법은 아주 간단한데요. 자, 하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오팔칠삼 이삼칠이 전화번호로 코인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공일공 오팔칠삼 이삼칠이 전화번호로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내일부터 바로 단타 종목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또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셨어요. 지금 너무 급했는데 좋은 내용 감사하다. 구독하고 문자 드렸어요. 자, 마음고생 심했었는데 고맙습니다. 자, 그리고 너무 감사하다. 방송 잘 보고 있다. 구독하고 도움받고 싶어요. 신기한 기법 너무 유익하나요? 등등 제가 여러분들한테 공개를 해드렸는데 이렇게 많은 분들이 댓글을 달아주셨기 때문에 제가 또 심혈을 기울여 코인 발굴에 힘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많은 분들이 감사하게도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셨고요. 자, 여러분들 내일부터 당장 문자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분처럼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문자 확인하고 코인명, 매수가, 목표가 모두 한 번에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반드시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제는 남일이 아닙니다. 여러분들도 충분히 수익을 얻어 가실 수가 있습니다. 더 이상 우왕좌왕 방황하지 마시고 저랑 같이 한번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처음에는 저랑 같이 하는 것이 처음이기 때문에 큰 자금으로 하지 마시고 소액으로 진행하시다가 만약에 여러분들이 진짜 수익이 발생한다 싶으면 그때부터 투자 비중을 조금씩 조금씩 늘리기 바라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알려드릴게요. 공일공 오팔칠삼 이삼칠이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여러분들에게 곧바로 무료 급등 코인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이니까 공일공 오팔칠삼 이삼칠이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